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매직 큐브. 자, 이렇게 색이 바뀌고 바뀝니다. 또 이렇게 되고, 자, 이렇게 되죠. 이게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희귀입니다. 이건 아주 희귀템이죠. 자, 이거는 몇 개일까요? 네, 뭐라고요? 한 개라고요? 삐비, 틀렸습니다. 이거는 사실, 자, 몇 개냐면 바로 두 개였습니다. 하지만 제가 방금 보여준 것은 두 개를 합친 큐브 하나의 형태입니다. 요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이렇게도 할 수 있네요. 자, 이거를 자, 하, 하, 하 이렇게 나눠서, 자, 짜자잔, 별 하나, 별 둘, 자, 별 두 개. 자, 이걸 다시 돌려놓겠습니다. 아, 이것도 하기가 또 어렵지 않아요. 요렇게. 야, 아주 신기하죠? 이걸 한번 경매에 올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, 아이고, 한 개 떨어졌네요. 잠시만요. 허, 자, 윙가비로 레비오사. 아, 됐네요. 다시 합치고 이 두 개 합쳐서 경매, 경매는 최저금액 천오백 원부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 경매 최대 금액은 셀 수 없이 무한으로 늘어나죠. 하지만 최대 금액은 딱 십오만 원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